이번 시간에는 어, 전산회계 이 급 팔십육 회 기출문제 이론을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육 회 전산회계 이 급 문제, 먼저 일 번 문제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 중 자산부채 자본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그랬습니다. 어, 이 문제에 대해서도 시험에 이제 자주 출제가 되는 것 같죠. 그래서 자본은 기업 실체 자산총액에서 부채총액을 차감한 순자산이 자본이 되겠죠. 맞는 얘기고요. 기업의 자금 조달 방법에 따라서 타인 자본과 자기 자본으로 구분하는데, 부채는 자기 자본에 해당한다 그랬는데 자기 자본이 아니고 타인 자본이죠. 그래서 이 자기 자본이란 말이 틀렸죠. 부채는 타인 자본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자산은 과거의 거래나 사건의 결과로 현재 기업의 실체에 의해서 지배되고 미래의 경제적 효익을 창출할 것으로 기대되는 자본을 말한다. 맞는 얘기고요. 자본은 어, 기업 실체의 자산에 대한 소유주의 잔여 청구권이다. 이 내용도 맞는 내용이겠죠. 그래서 부채는 타인 자본이라는 거, 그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번 보시면 시산표의 등식이 나와 있는데요. 우리가 먼저 시산표 등식을 보기 전에 재무상태표의 차변에는 자산이 오고 대변에는 부채하고 자본이 기록이죠. 그다음 손익계산서의 차변에는 비용이 기록이 되고 대변에는 수익이 기록이 됩니다. 그리고 어, 시산표는 이 재무상태표하고 손익계산서를 이제 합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간단하게 보신다면, 근데 시산표의 차변에는 자산이 오고 비용이 오고 대변에는 부채와 자본과 수익이 기록이 되는데, 어, 자본만 기초자본이에요. 그래서 기말자산 플러스 총비용은 기말부채 플러스 기초자본 플러스 총수익이다. 이게 이제 시산표 등식이 되겠죠. 그래서 어, 요점 정리에도 있는 공식이고요. 그래서 요점 정리에 나와 있는 이러한 그 등식들은 여러분들이 꼭 외우시고 시험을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은 일반 기업회계 기준에 정하고 있는 재무제표가 아닌 것은, 우리가 재무제표의 종류를 보시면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 자본변동표, 주석, 그리고 일 급 가시면 이제 잉여금 처분계산서나 결손금 처리계산서 등이 재무상태표, 어, 재무제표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합계잔액산표가 재무제표가 아니죠. 다음 사 번 보시면 물가가 하락했을 때 당기순이익이 가장 높게 계산되는 원가 결정 방법은 했습니다.
시험 문제에는 물가가 상승했을 때 또는 하락했을 때 어, 다양하게 시험 문제에 출제가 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는 한 가지로만 공부하시는 게 좋겠어요. 그러면은 어, 다양하게 출제되는 다른 방법들은 여러분들이 응용을 하시면 되니까, 자, 물가가 상승했을 때, 물가가 상승했을 때 선입선출법의 특징을 보시면, 선입법의 특징을 보시면, 어, 물가가 상승할 때 선입선출법은 옛날 것부터 파니까 원가가 낮게 표시가 되겠죠. 원가가 낮게 표시가 되면 당연히 이익은 높게 평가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기말재고액은, 기말재고액은 어, 최근에 구입한 게 기말재고액이 남아있으니까 기말재고액은 어, 높게 평가가 되겠죠. 그래서 어, 물가가 상승했을 때 선입선출법은 원가가 낮게 평가가 되고, 원가가 낮아지면은 이익은 높게 평가가 되죠. 원가가 낮아지니까 이익은 높게 평가가 되고, 기말재고액도 최근에 게 구입한 게 기말재고액이 남아있으니까 기말재고액도 높게 평가가 됩니다. 그러면 어, 물가가 하락했을 때, 물가가 하락했을 때 음, 당기순이익이 높게 평가가 되는 것은 후입선출법이 되겠죠. 물가가 상승했을 때 이익이 높게 평가되는 것은 어, 선입선출법인데, 물가가 하락했을 때 이익이 높게 평가되는 방법은 후입선출법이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오 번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의 처분과 관련된 자료이다. 건물의 처분가액은 얼마인가 그랬었는데요. 건물의 취득가액이 일억 원이고요. 감가상각 누계액이 오천만 원입니다. 그러면 취득가액과 감가상각 누계액을 비교해서 장부가액이 계산이 되죠. 취득가액이 일억이고 그동안 감가상각된 감가상각 누계액이 오천만 원이니까 장부가액은 오천만 원이에요. 장부가액은 오천만 원인데, 오천만 원인데 처분이익이 사천만 원이 생겼으니까 장부가 오천만 원짜리를, 장부가 오천만 원짜리를 처분이익 사천만 원이 생기게 처분하려면 구천만 원에 처분해야 되겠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재무상태표의 단기 투자자산으로 표시되는 항목은 그랬습니다. 음, 그래서 단기 투자자산은 우리가 크게 이제 단기 삼형제를 좀 보시면 되죠. 단기 삼형제는 단기 금융상품, 단기 대여금, 단기 매매 증권 등이 단기 삼형제이고, 이 단기 삼형제가 이제 단기 투자 자산이죠. 어, 단기금융상품은 사용이 제한되어 있는 정기 예적금 중에서 만기가 일 년 이내인 게 이제 단기 금융상품이 되죠. 그래서 어, 현금, 보통예금, 당좌예금은 당좌자산, 아, 현금 및 현금성 자산에 해당을 하겠고요. 단기매매증권, 단기투자자산이죠. 받으러금은 매출채권이죠. 단기대여금이 이제 단기투자자산에 해당해서 여기서는 단기매매증권 십오만 원과 단기대여금 십팔만 원, 즉 삼십삼만 원이, 삼십삼만 원이 단기투자자산 항목으로 표시되는 항목이 되겠습니다. 칠 번 문제 보시면 상품 매출에 대한 계약금을 거래처로부터 현금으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대변에 상품 매출로 분개했네요. 잘못 분개한 거죠. 그래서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에 미치는 영향을 물어봤는데요. 어, 개, 거래처로부터 계약금을 받았으면 대변에 선수금으로 회계 처리해야 되는데 상품 매출로 회계 처리했으니까 선수금으로 회계 처리할 걸 회계 처리하지 않았어요. 부채가 과소계상되고요. 상품 매출은 수익이죠. 그래서 어, 선수금을 상품 매출로 분개했기 때문에 수익은 과대계상이 되겠죠. 그래서 부채는 과소계상되고 수익은 과대계상된다. 삼 번이 정답이 되겠죠. 팔 번 보시면 다음 자료에 기초한 장보고 회사의 매출원가와 매출총이익은 얼마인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선입선출법을 적용하고 있다고 그랬고요. 어, 기초상품 재고액이 백 개, 단가 이천 원, 그래서 이십만 원. 그 다음에 매입액이 구백 개 삼천 원, 그래서 이백칠십만 원. 그 다음 판매 이 중에서 천 개인데요. 이 중에 팔백 개를 판매했죠. 팔백 개를 사천 원에 판매를 했어요. 어, 삼천이백만 원이 이제 매출액이 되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매출원가, 매출총이익을 물어봤는데, 매출원가는 일단은 매출액은, 매출액을 여러분들이 먼저 계산해 보시면, 매출액은, 매출액은 팔백 개를 사천 원에 판매했죠. 팔백 개를 사천 원에 판매했기 때문에 삼천이백만 원. 삼천이백만 원이 매출액이 되겠고요. 어, 매출원가는, 매출원가는 선입선출법이니까 어, 기초재고액 백 개부터 먼저 팔아야죠. 근데 이 백 개는 단가가 이천 원짜리예요. 그러면 이십만 원.
그리고 음, 팔백 개를 팔았, 팔백 개를 팔았으니까 삼천 원짜리에서 칠백 개를 더 팔아야 되겠죠. 삼천 원짜리 하면 이백십만 원, 이천백만 원. 그러면 매출원가는 이천백만 원에 이십만 원을 포함한, 이십만 원 포함한 매출액은 이천백만 원에 이십만 원을 포함한 이천백이십만 원이 어, 매출원가가 되겠죠. 어, 계산을 잘못했네요. 매출액이 팔백 개, 사천 원에 매출했으니까 삼백이십만 원, 삼백이십만 원이 매출액이 되겠네요. 삼백이십만 원이 매출액이고, 매출원가는 어, 선입선출법에 의했으니까 백 개 그리고 칠백 개를 판매해야 되겠죠. 어, 백 개는 이천 원짜리여서 이십만 원, 그 다음에 칠백 개는 삼천 원짜리여서 이백십만 원이 되죠. 이백십만 원이 되죠. 그래서 매출액은 삼백이십만 원, 매출원가는 이백삼십만 원이 되죠. 그래서 물어본 것은 매출원가하고 매출총이익을 물어봤으니까 매출원가는 이백삼십만 원이 계산되고요. 어, 매출액 삼백이십만 원에서 매출원가 이백삼십만 원을 공제하니까 매출총이익은 구십만 원이 계산되겠죠. 그래서 어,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구 번을 보시면 재무상태표에 표시되는 매입채무를 물어봤거든요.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상거래에서 발생하는 매출채권은 외상매출금이나 받으럼, 그리고 일반적으로 상거래에서 발생하는 매입채무는 외상매입금하고 지급어음. 일 번이 답이겠죠. 외상매입금과 지급어음은 매입채무, 외상매출금과 받으럼은 매출채권이 되겠죠. 그래서 일 번이 답이고, 상거래 이외의 외상거래는 어음을 포함해서 미수금이나 미지급금으로 회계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십 번 보시면 재무상태표상의 당좌 자산에 속하는 계정 과목을 물어봤습니다. 어, 계정, 당좌 자산에 속하지 않는 계정 과목이네요. 그래서 투자부동산은 투자자산이죠. 투자자산. 투자자산은 어, 또 유형, 어, 저기 비유동자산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 자산의 구분을 보시면 자산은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으로 구분이 되고, 유동자산은 다시 당좌자산과 재고자산, 비유동자산은 투자자산, 유형자산, 무형자산, 기타 비유동자산 등으로 구분이 되죠. 그래서 당좌자산에 속하는 것들이니까 받으름이나 보통예금이나 현금은 당좌자산에 해당하겠고, 투자부동산은 투자자산에 해당하겠습니다. 그래서 당좌자산에 속하는 계정과목이 아닌 것은 이 번 투자부동산이 답이 되겠습니다.
십일 번을 보시면 다음의 설명과 관련한 계정 과목은 그랬는데요. 상품 매입 대금을 조기에 지급함에 따라서 약정한 일정 대금을 할인받은 것, 즉 외상매입금을 할인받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외상매입금을 할인받았을 때는 매입 할인으로 계산하시면 되죠. 그래서 매입 할인은 매입의 차감 항목이 되겠습니다. 십일 번은 일 번이 답이고요. 십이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번을 보시면 다음 자료에 의해서 정액법으로 계산할 경우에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결산 이후에 장부가액을 물어봤어요. 근데 이제 그 이천십구 년도 이후에 기계장치 장부가액이니까 이 취득원가에서 감가상각 누계액을 공제를 해야죠. 그래서 취득원가 마이너스 감가상각 누계액 해야지 장부가액이 나오는데, 이 장부가액을 계산을 하시려면 먼저 감가상각비를 계산을 해보셔야 되겠죠. 근데 이 감가상각비를 정액법으로 계산했다고 했어요. 정액법 공식은, 정액법 공식은 내용연수분의 취득원가 마이너스 잔존가액이죠. 그래서 내용연수 오분의 취득원가 이천만 원 마이너스 잔존가액 이백만 원, 그러면 천팔백만 원이죠. 그래서 천팔백만 원을, 천팔백만 원을 오 년으로 나누게 되면 삼백육십만 원의 감가상각비가 계산이 되는데요. 어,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에 지급했으니까 이천십칠 년도에도 감가상각비는 삼백육십만 원, 이천십팔 년도에도 감가상각비는 삼백육십만 원. 그 다음에, 어, 당기 이천십구 년에도 감가상각비는 삼백육십만 원이겠지만 감가상각 누계액은 삼백육십만 원에 곱하기 삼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천팔십만 원의 감가상각 누계액이 계산이 되고, 취득원가 이천만 원에서 감가상각 누계액 천팔십만 원을 공제하면, 천팔십만 원을 공제하면 구백이십만 원이 감가상각, 아니지, 장부가액으로 계산이 되겠죠. 그래서, 어, 감가상각비를 물어볼 수도 있고 감가상각 누계액을 물어볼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장부가액을 물어봤어요. 그래서, 어, 이천십구 년에 감가상각비는 삼백육십만 원이에요. 삼백육십만 원이고 감가상각 누계액은 천팔십만 원이고, 장부가액은 취득원가에서 그동안 감가상각 누계된 감가상각 누계액을 공제해서 구백이십만 원이 감가상각 누계액, 어, 저기 장부가액이 되겠습니다. 다음 십삼 번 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상품과 관련된 지출 금액입니다. 취득원가에 포함할 수 없는 것은 그랬어요. 우리가 이제 상품을 매입할 때, 매입할 때 매입 운임이라든가 매입 수수료라든가 하역료 또는 관세 이런 매입과 관련된 비용은 전부 원가에 포함하는 게 맞죠. 매입 운임을 포함해서. 근데 매출했을 때 운임은 우리가 운반비로 처리하죠. 그래서 취득원가에 포함할 수 없는 것은 매출운임 운반비가 되겠습니다.
다음 십사 번은 개인기업에서 십이월 삼십일일 현재 자본금은 얼마인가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내용에서 이 거래들 중에서 우리가 이제 자본금을 계산하려면 요점 정리에도 공식이 적용되어 있는데 기초자본금에다가 추가 출자액은 더하고 인출금은 차감을 해야 되겠죠. 인출금을 차감하고 당기순이익이 발생했을 때는 그 당기순이익을 더하고 당기순손실이 발생했을 때는 당기순손실을 차감하면 기말자본이 계산될 텐데요. 어, 기초자본금과 추가 출자액 또는 인출금은 동시에 나올 수 있지만 어, 당기순이익이나 당기순손실이 동시에 발생하지는 않겠죠. 그래서 기초자본 플러스 추가 출자액 마이너스 인출금 플러스 당기순이익은 기말자본입니다. 당기순손실이 생긴 경우에는 기초자본금 플러스 추가 출자액 마이너스 인출금 마이너스 당기순손실이 기말자본이겠죠. 그래서 일월 일일에, 일월 일일에 출자하여 기업을 했으니까 이 일월 일일에 출자해서 기부한 오백만 원은 기초자본금. 그 다음에 시월 오일 날 개인 사용을 목적으로 백오십만 원을 인출했어요. 이 인출금은 십일월 삼십일 날 자본금 계정에 대체가 돼서 자본금이 감소되는 요인이죠. 그래서 얘는 차감 항목이고, 기말결산 시 당기순이익이 오백만 원이 발생했으니까 이 당기순이익 오백만 원은 자본금을 증가시키는 자본의 증가 요인이죠. 그래서 오백만 원, 기초자본금 오백만 원에서 인출금 백오십만 원은 차감하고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 팔백오십만 원을 더하게 되면 기말자본금이 팔백오십만 원이 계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죠. 그 다음에 십오 번 보겠습니다. 다음 연결이 바르지 않는 것은 해가지고 이제 계정 과목들이 나와 있는데요. 신입사원의 명함 인쇄비용은 도서인쇄비가 되겠죠. 어, 업무용 양식을 인쇄한다든지 신문구독료, 잡지구독료 이러한 것들은 이제 도서 인쇄비가 될 거고요. 그래서 신입사원의 명함 인쇄비용을 복리후생비로 처리하는 것은 바르지 않는 연결이겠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고, 이 번 보시면 거래처 직원과 식사했습니다. 거래처 직원과 식사하면 접대비. 우리 회사 직원 밥 사먹이면 이제 복리후생비가 되죠. 그 다음에 직원들에 대한 컴퓨터 교육을 위해서 강사비를 지출했어요. 이 강사비가 인건비이긴 하지만 목적 교육훈련을 위한 강사비가 지출이 됐기 때문에 교육훈련비가 돼야 되겠죠.
우리가 도서를 구입하면 도서 인쇄비로 회계 처리하는데, 이렇게 컴퓨터 교육을 위해서 또 도서를 구입하게 되면 그것은 도서 인쇄비가 아니고 교육훈련비에 포함시키는 게 맞다고 보였습니다. 그리고 단기 차입금에 대한 이자를 지급했으니까 이자 비용이죠. 그래서 명함 인쇄 비용은 어, 복리후생비가 아니고 도서 인쇄비로 회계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일 번이 답이겠죠. 어, 그래서 이제 팔십육 회의 전산회계 기출문제 이론을 전반적으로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보면요. 어, 기업의 자금 조달 방법에 따라서 타인 자본과 자기 자본으로 구분하는데, 자기 출자액은 자기 자본금이죠. 근데 부채는 어, 타인 자본이 되겠죠. 그래서 부채는 자기 자, 부채는 타인 자본에 해당한다 라는 걸 정리하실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시산표 등식인데, 시산표의 차변에는 자산과 비용이었고, 대변에는 부채와 자본과 수익이 가는데, 음, 대변에 부채와 자본 수익에 자본은 기초자본이다 라고 정리하시면 공식이 빨리 외워지겠습니다. 그래서 기말자산 플러스 총비용은 기말부채 플러스 기초자본 플러스 총수익이다. 이게 이제 시산표 등식으로 옳은 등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무제표의 종류인데, 재무제표는, 재무제표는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 자본변동표, 주석이 있고, 그 다음에 일 급 가시면 잉여금 처분계산서나 결손금 처리계산서도 기업회계 기준에서 정하고 있는 재무제표입니다. 그래서 재무제표의 종류가 가끔 시험에 나오고 있으니까요. 이 재무제표의 종류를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어, 이 재고자산 단가 결정 방법도 가끔 시험에 출제가 되고 있는데, 어, 물가가 상승했을 때, 물가가 상승했을 때 선입선출법의 특징을 정리하시면 나머지들은 여러분들이 정리하시기가 쉬워요. 그래서 물가가 상승했을 때 선입선출법의 특징은 옛날 거부터 먼저 파니까 원가가 낮겠죠. 원가가 낮게 평가된다는 얘기는 이익은 높게 평가된다는 얘기고요. 기말재고액이 최근에 구입한 게 기말재고액 남아있으니까 기말재고액은 또 높게 평가가 되겠죠. 그러한 내용을 기억하시고 있다면은 문제가 어떻게 좀 변형되어서 나오더라도 여러분들이 푸시는데 문제가 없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처분가액을 물어본 문제에서는 취득가액에서 감가상각 누계액을 차감하게 되면 어, 유형자산의 장부가액이 나온다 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단기 투자자산은 어, 단기 삼형제를 기억하시면 된다 그랬죠. 단기 투자자산은 단기금융상품, 단기매매증권, 단기대여금 이 세 가지 계정 과목을 단기 투자자산 항목으로 분류하고 있다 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이제 상품 매출에 대한 계약금, 즉 선수금이죠. 선수금을 상품 매출로 분개했을 때 선수금을 상품 매출로 분개했으니까 부채는 과소계상되고 수익은 과대계상이 되고, 이러고 이제 부채가 과소계상되고 수익이 과대계상되면 이익도 과대계상되는 결과가 나오겠죠. 그런 것도 여러분들이 좀 정리하셔야 되겠고요. 어, 매출원가 매출총이익을 지금 선입선출법으로 물어봤는데요. 이게 선입선출법에 의한 단가 계산 방법이 시험에 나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어, 매출원가나 매출총이익을 공시에 의해서 계산하는 것도 시험에 잘 나오거든요. 매출원가는 기초재고액 플러스 순매입액 마이너스 기말재고액이 매출원가인데, 기초재고액 플러스 순매입액을 판매 가능액이라고 그러고, 이 판매 가능액은 어, 결산 때 합계 시산표에 나와 있는, 합계잔액 시산표에 나와 있는 상품이 판매 가능액이라는 거. 그 다음에 매출원가를 구할 때 순매입액은 매입액 마이너스 매입한출, 매입에누리, 매입할인이 순매입액인데, 어, 만약에 매입은이 있다면 매입에 포함시켜줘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매출총이익은 매출액 마이너스 매출원가가 매출총이익인데, 여기서 매출액은 순매출액을 의미하기 때문에 매출액 마이너스 매출환입, 매출에누리, 매출할인 했을 때 순매출액이 계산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외상매출금과 받을어음은 매출채권, 외상매입금과 지급어음은 매입채무로 표시가 되고요. 어, 이 매출채권이나 매입채무는, 매출채권이나 매입채무는 상거래에서 발생하는 일반적인 상거래, 일반적으로 상거래 그러면 재고자산이 서로 판매되는 거죠. 재고자산에 대한 거래일 때 우리가 이제 일반적인 상거래라고 그러고, 재고자산은 상업기업의 상품이나 제조기업의 제품을 재고자산이라고 한다. 라는 것까지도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매출채권이나 매입채무는 어, 일반적인 상거래에서 발생하는 계정과목들이 되고, 상거래 이외에 기타 거래에서는 어음을 포함해서 미수금이나 미지급금으로 회계 처리한다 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재무상태표상의 당좌자산에 속하는 계정과목 이렇게 물어봤는데, 여러분들이 어, 계정과목을 분류하는 것들은 시험을 여러분들이 실무 프로그램을 가지고 시험을 보고 있기 때문에 혹시 기억이 안 난다 라고 한다면 계정과목이 적용 등록에 들어가 보면 유형별로 계정과목이 쭉 잘 정리가 되어 있죠. 그래서 당좌자산에 속하는 것, 그 다음에 비유동자산에 속하는 것들, 비동자산에 속하는 뭐 투자, 유형, 무형, 기타 비동자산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구분하셔야 되고, 판매관리비하고 영업의 비용을 구분하는 그런 것들도 시험에 잘 나오니까 혹시 기억이 안 나신다 그러면 어, 여러분들이 시험 보실 때는 프로그램을 운용을 하고 있잖아요. 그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케이랩 프로그램 들어가셔가지고 어, 계정과목 및 적의등록이 들어가 보시면 잘 정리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어, 매입 할인이나 매출 할인. 매입 할인은 외상매입금을 조기에 지급했을 때 매입 할인이 발생할 수 있고, 그다음 매출 할인은 외상 매출금을 조기에 상환했을 때 매출 할인이 발생한다는 거, 그것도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감가상각하는 방법이 가끔 시험에 잘 나옵니다. 그래서 정액법, 정률법 공식. 정액법 공식은 내용 연수분의 취득원가 마이너스 잔존가액. 정률법은 취득원가 마이너스 감가상각 누계 곱하기 정률. 이 공식을 꼭 외우셔야 되고, 물어봤을 때 당기분 감가상각비는 얼마인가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요. 또는 손익계산서에 기재되는 감가상각비는 얼마인가 물어봤을 때는 당기분 감가상각비만 계산하면 되는데, 재무상태표에 기재되는 감가상각 누계액은 얼마인가 그랬을 때는 말 그대로 누계되는 금액이잖아요. 그래서 감가상각 누계액은 어, 당기에 계산된 감가상각비, 즉 감가상각 누계액뿐만이 아니고 어, 결산기간이 지난, 지나친 결산기간은 예를 들어서 취득 시기가 얘는 십칠 년이고 얘는 십구 년이잖아요. 그래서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삼 년의 기간이 경과됐기 때문에 어, 계산된 감가상각비에서 곱하기 삼을 해줘야 된다. 그렇게 감가상각률을 계산하는 것을 기억하셔야 되겠고요. 어, 우리가 취득원가에 포함하는 것들은 매입시 운임, 그 다음에 매입 수수료, 하역료, 그 다음에 관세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매입원가에 포함을 하죠. 그래서 매입제 비용은 매입원가에 포함하는데, 운임도 매입시 운임은 원가에 가산하고 매출시 운임은 운반비로 처리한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어, 요점정 나와 있는 공식 중에서 기초제, 어, 기초자본에다가 추가 출자액 더하고 인출금은 빼고 그게 당기순이익을 더하면 기말자본이 계산된다는 거, 그런 것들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신입사원 명함 인쇄비용은 복리후생비가 아니고 도서 인쇄비로 회계 처리한다 라는 것도 기억을 하셔야 되겠죠. 어, 이상으로 팔십육 회 기출문제 이론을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팔십칠 회 기출문제 이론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